로마서 구 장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남아있다는 것에는 적지 않은 도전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오늘날처럼 세월이 급변하고 가치의 기준이 다수에 의해서 달라지는 시절에 항상 있는 말씀 안에 변함없이 남은 자의 삶을 산다는 것은 쉽게 지나칠 수 없는 큰 시련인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매 시대마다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끝까지 진리의 약속 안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부르셨습니다. 우리들의 믿음 생활은 남들보다 더 많은 일을 하고 크고 위대한 경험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뜻 안에 머물러 남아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실망과 욕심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에 남아있게 하는 것이고, 우리의 실제적인 말과 행동이 혈과 육의 전쟁을 위한 불의의 도구로 사용되지 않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 깨달아 의의 병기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또한 매일의 우리들의 생활도 분주하고 두려운 세상 속에서 스스로 살 길을 찾아 정처 없이 휘날리지 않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믿음 안에 남아있게 하는 것이 바로 남은 자의 삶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남은 자의 삶이 길을 잃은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어 새로운 생명과 구원의 소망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이 이러한 믿음 안에 남아있는 자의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약속과 진리 안에 머무는 지혜로운 삶이 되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